자, 기관계에 관한 설명인데요. 가부터 다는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를 순서 없이 나타냈답니다. 일단 가, 날숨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 호흡계에 관한 설명이죠. 나, 심장, 혈관이 속하면 당연히 순환계입니다. 그럼 남은 다는 뭐가 되는 거야? 소화계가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럼 보기를 봅시다. 기역. 가는 호흡계이다. 그죠? 니은. 나를 통해서 조직세포로 이동하는 물질에는 오투가 포함된다. 당연합니다. 혈액에는 적혈구가 헤모글로빈을 이용해서 산소를 운반하고 있잖아. 산소 농도가 영인 혈액은 없는 거야. 디귿. 음식물을 분해해서 영양소를 흡수한다는 A에 해당한다. 그쵸? 소화계의 기능이 뭐야? 음식물을 분해하는 과정, 소화, 그리고 영양소를 흡수하는 과정까지 소화와 흡수가 소화계의 기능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기능이 세 개가 다 맞는 거지.